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감사의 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으로 항상 십시일반 후원해주시는 후원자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자리이고요. 앞으로 미추홀공덕회의 무궁한 발전, 나눔의 씨앗을 뿌리고 계신 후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사회자 멘트는 되도록이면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 좋은 나눔 함께 만드는 희망 이천십칠 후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수미정사 경인불교대학 회주님이신 종현 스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때마침 들어오셨습니다. 인천의 대표적인 불교계 종단 대한불교 조계종 인천 사암연합회 회장이신 보명사 성환 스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어, 부득이하게 참석 못하셨습니다. 인천불교 총연합회 회장 일초스님께서는 축전과 격려금을 미리 전해주셨습니다. 또한 인천 경기지역 포교사단 신호승 단장님께서도 예, 미리 예, 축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양춘석 회장님 자리 참석해주셨습니다. 사단법인 학산나눔재단 김영길 이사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미추홀공덕회에는 여러 기업인들이 많은 후원을 아끼지 않고 계십니다. 대표적인 후원단체인 견성 이십일 회 오수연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견성 이십일 회원 여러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특전사 전우회 어울림봉사단 배연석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지금 수미정사 경인불교대학 부주지 스님이신 일원 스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장 스님인 상자 스님이십니다. 세 분 오셨습니다. 의정 스님, 능어 스님, 근선 스님 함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산정사 불교문화원 원장 현빈 스님께서는 부득이 다른 일정으로 참석 못하시고 축전과 격려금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수미정사 신도회장님이시고 미추홀공덕회 이사이신 황종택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수미정사 경인불교대학 도화주 주영순 어, 부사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수미정사 경인불교대학 이홍경 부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혹시 미처 파악되지 못해서 소개 못드린 분들은 순서 이후에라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음 김강래 회원님, 공덕회 이천십칠 다시 공사 호 성명 김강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하신 내부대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희 선생님과는 삼십 년 인연을 맺어 곁에서 모시고 있습니다. 항상 바른 생각, 바른 생활의 정석으로만 행하시는 모든 모습을 뵈면서 존경하는 모습을 가지고, 가지게 됩니다. 무엇보다 부모님께 효도하시며 주위 분께는 작은 것에서 큰 것까지 세밀하게 챙겨주시고 약한 자에게는 강해질 수 있도록 꿈을 심어주시고 강한 자에게는 겸손함을 알려주시면서 스스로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옆에서 케어해 주시며 끝까지 내일처럼 책임져 주십니다. 저희 선생님의 마음과 행함으로 영광스러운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듯 합니다. 이 자리에 직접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셨으면 더 영광이었을 텐데 너무 아쉽고 후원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찬란하고 또 너무나 쓸쓸하신 미추홀공덕회 이사장 종현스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저 어른들 다 오셨습니다. 양춘석 어르신, 김영길 시장님 비롯해서 이정원 우리 협회장님 비롯해서 또 우리 신부님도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우리 시의원 김근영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또 특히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 회장이신 상한스님도 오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외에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특히 견성 이십일 회원 여러분, 김태일로 엄상아 회장님 비롯해서 모든 분들, 합창단 예, 여러분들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없는 사, 어, 시간이 많았, 있었으면은 일일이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이 예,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나이에 따라서 앞으로 얼마 살 것인가는 여러분 자신만 알 뿐입니다. 그것은 법신만 알 뿐이죠. 아무도 모릅니다. 당장 오늘 잠자다가 눈 뜨지 못하면, 아침에 눈 뜨지 못하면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나를 다 받아놓으신 분들입니다. 예, 모를 뿐이죠. 그래서 내 죽으면 언제 죽을지 모를 뿐이지만 분명히 죽음은 한정이 있다, 한계가 있다. 왜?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생명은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어떤 인연으로 어렵고 힘든 이들이 고통과 슬픔 속에서, 그 역경의 고통 속에서 지금도 차렷한 방에 누구 하나 거들지 못하고 있는 분들을 나는 많이 보았습니다. 어머니를 손수, 소녀, 소년 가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이시디에서 우리나라는 빈곤이 제일 많은 나라이고 자살이 제일 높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우리 그분들이 생명을 보살펴 줘야 합니다. 법당에는 얌전하게 앉아있는 자, 그런 부처님은 돌볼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돌볼 부처님은 누구냐? 바로 부처와 한 생명이 같은 아주 빈약하고 아주 어렵고 고통받고 슬프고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그런 부처님들에게 손길을 닿지 아니하면 우리 미래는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나의 자아, 나의 생명을 바라본다면 여러분과 나는 둘이 아닙니다. 하나입니다. 저쪽에 어, 시장 바닥에서 이렇게 어, 사랑의 노래를 부르면서 구걸하시는 분이, 여러분은 그런 분들이 아주 걸뱅이처럼 보이고 노숙자처럼 보이지만 그분과 나는 하나의 생명입니다. 그분의 무게와 나의 생명의 무게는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그것이 사랑이고 그게 자비입니다. 미추홀공덕회는 그러한 분들에게 다가서겠습니다. 낮추고 하심하고 거룩한 분은 법당에 계신 부처님이 아니라 정말 거룩한 분들은 냉방에서 소외받고 고독하게 죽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먼저 그 사단법인 미추홀 공덕회 후원 감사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이제 설립한 지 삼 년이 되어가는 신생 법인인데도 불구하고 그 회원이 천 명이 넘는 큰 성과를 이뤘다고 합니다. 이 같은 결과는 종현 큰 스님, 큰 스님의 대원력과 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사장님 종현 큰 스님에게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인천 불교계의 유일한 법인으로서 부처님의 자비나눔을 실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데 많은 회원님과 후원자님 앞으로도 그 역할을 기대합니다. 오늘 시간 참석해 주신 미추홀 공덕회 후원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십시일반 후원금이 미추홀 공덕회가 추진하는 복지사업의 기반이 되고 외롭고 힘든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로 전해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여하게 여여하게 늘 쭉이라고 그러죠. 한결같이 예, 그런 마음들, 그런 후원에, 예, 후원에 동참을 해주시면은 예, 고맙겠습니다. 예, 저도 조계종 사업연합회 회장으로서 인천의 불교복지를 선도하고자 하는 미추홀공덕회 설립과 역할을 응원하고 후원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베푸는 법인으로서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수미정사 밝은소리 합창단의 축하 공연을 끝으로 후원 감사의 밤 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미정사 밝은소리 합창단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미정사 합창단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이 하시는 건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밝은소리 합창단 지휘자 임신미입니다. 다 모두들 아시는 곡이거든요. 자, 노사연의 만남과 사랑해라는 노래. 아무래도 취지가, 오늘 취지가 어, 우리 후원하는 좋은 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랑과 어, 정열을 담아서 저희 합창단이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같이 함께 따라 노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해주세요.
미추홀 공덕회 법인이 더욱더 노력해서 에, 많은 분들의 혜택을 드리는 그러한 법인 단체로서 최선을 다하겠고요. 동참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생해주신 우리 사무처장 법마 최명천 우리 법사님을 비롯해서 김미연 미소아 국장 해미열 예, 복지사 이 분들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